BFF는 일단 매직머시로 흡수가 되고요. 그리고 벌컨은 펫을 흡수해서 일단 레이저 먹고 펫을 흡수해서 0.2 데미지를 고정적으로 올리고 그 펫의 특수 능력을 가져오는, 뭐 불심 펫이면은 불심을 가져온다든지 그런 아이템이고, 레버레이션 모드 전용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천사 악마 둘 다 가야 돼. 일단 악마를 먼저 찍고 염중성을 먹어서 천사 들어가는 걸로. 어차피 천사는 먹을 만한 펫이 불심밖에 없어가지고. <gasps> 연사 먹고. 또 아이템 잘 뜨네 또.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유도가 하나 필요한데 일단 들어가서 <gasps> 샤스 증가에다가 이것도 레버템 샤스당 데미지요. 호호호, 어차피 레이저라 샤스가 필요 없어가지고 좋네. 아주 마음에 들어. 눈물이면 좀 고민해 봐야 되는데 연사? 오, 나쁘지 않아. 눈물이 이렇게 휘어서 나가는 건데, 아, 오늘 레이저 잘 먹었네. 아주 잘 먹었어. 일단 악마 들어가서, 뭐야, 연사의 샤스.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렇게 행복할 수가. 이게 문제가 생겼어요. 일단 이건 먹고, 인큐버스가 원래 인큐로 흡수가 됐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더블로 흡수가 돼요. 그리고 페어도 마찬가지로 더블로 흡수가 되는데, 더블에 더블이면은 눈물이 3발 나가야 되는데 씹혀요. 이런 아직도 치명적인 버그들이 좀 있더라고. 그래도 첫 번째, 아 그리고 더블이 데미지 25% 감소인데 20% 감소로 조금 버프가 되긴 했어요. 아무튼 굉장히 버그가 있다는 게 슬프다. 하나, 밤내는 아무 효과 없고, 둘, 셋, 넷, 다섯. 연사 max nice. 아, 오늘 행복한 하루구만. 상점도 가면 좋긴 한데.
어? 네, 에이플 괜히 또 먹고 잃어버려가지고 하나 둘 데미지 먹고 또 먹고 괜히 잃어버려가지고 막 슬퍼할 바에는 그냥 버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럭템도 없고. <clears throat> 그리고 보스방 추가 파밍 해주시고, 열쇠가 모자라니까 폭탄으로 열어. 그리고 샤스. <gasps> 피맥의 샤스. 야, 오늘 샤스가 올라가면은 데미지가 올라가요. 저거 진짜 잘 만든 템인 것 같아. 그런 거 있잖아. 이속당 데미지. 아, 이속은 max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흡수되면 뭐 없겠죠? 아, 데미지 0.2. 허허. 까비. 근데 뭐 이상한 템 떠가지고 못 먹는 것보다는 0. <gasps> 악마 거래를 대신해줘요. 얘를 악마한테 팔아 넘기는 거야. 두 칸이든 한 칸이든 거래가 되기 때문에. 맞는 줄? 일단 이거 써주고. 하나, 연사에다가 뼈맥 들어가서 이거 어차피 레이저라서 석탄이 나와준다면? 아, 근데 석탄이 한 번을 안 나와요 진짜. 하나, 이거 좋아. 이게 뭐냐면, 아, 이게 사기템인데 레버레이션 전용 아이템이에요. 이제 이거를 먹으면은 이 피의 잔이 어디 갔죠? 원래 이거 이름 뭐야? 희생방으로 가리키거든요. 그래서 희생을 흡수됐다고요? <laughs> 저기 뭐냐면 이제 희생할 때마다 0.5뎀의 고정 데미지를 줘요. 총 6번이고 그럼 3데미지죠? 6번의 희생을 전부 하면은 공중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이밀크 같은 연사 빠르고 데미지 낮아지는 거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아, 흡수가 됐어?
어이가 없네. 아, 왜 흡수됐냐. 오, 쉴드 티어. 근데 샤스가 감소되기는 해. 근데 이제 이 눈물로 적의 눈물을 지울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눈물의 높이가 맞아야 돼요, 이런 레이저류는. 근데 일단은 어차피 유도 먹을 거니까 어떻게든 나쁘진 않습니다. 이제 악마 그만 가고 저거 해야 돼. 천사 가서 불심 같은 거 먹어야 돼요. 근데 37.5라서 아, 일단은 데미지 이속 먹고 비밀방 한 번만 갔다가, 아, 근데 이거 흡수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템 나오나? 까비. 돈이 조금 있으니까 상점도 한번 봐주시고, 상점에서는 오늘 뭐 미션 때문에 BFF 먹긴 했는데 만약에 이거를 먹었으면은 BFF 노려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이거 먹을 게 하나도 없네. 가자. 아니, 어쩐지 홀리 그레일이 안 보이더라고. 하, 이럴수가. 이럴수가, 이럴수가. 열쇠방 들어가 주시고. 아, 근데 이건 먹어야 돼요. 폭발 면역에다가 20% 확률로 적의 눈물을 이렇게 반사. 오, 먹튀 카드 뭐야. 뭐야, 엄마 발이네? 하나, 둘, 셋, 넷. 거미펫? 다섯. 으잉? 어? 데미지 up에다가 루나나 드랍 비전? 엄마 손 뚫어주시고 달방 한번 구경하는 거. 헉! 그렇지, 그렇지. 뭔가 느낌이 다르더라니까? 하나. 근데 데미지는 그냥 먹는 게 지금 레버 모드 때문에 챙길게요. 그냥 돌려서 그냥 배열 넘기는 것보다 빨리빨리 먹고.
데미지 먹고 일단 악마 들어가서 하나 사. 일단 한 칸 거래일 때 사고 하나 둘. 일단 연머 먼저 먹어. 아, 드디어 나왔네 이 녀석. 들어가서 관통 손가락도 흡수될 거고 하나 둘 셋. 트리플 초코 다 좋아. 트리플 vs 초코인데 초코보단 트리플. 일단 연사가 원래 49% 감소지만 더블 있기 때문에 페널티를 안 받아요. 그래서 요거 먹어주시고 더블이 없으면은 초코가 낫지, 그죠? 데미지 4배니까. 그리고 이제 연머가 있습니다. 지금 먹을 만한 게 혈사? 혈사 정도? 혈사 좋다. <clears throat> 혈사를 먹고 혈사펫을 먹어서 메가 혈사를 만들 수 있지만 메가 혈사가 되면은 혈사 테크 1.5배 데미지 시너지가 발동이 안 되기 때문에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망겜. <laughs> 망겜이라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둘 중 하나는 나오겠지 뭐, 그죠? 하나 둘, 둘에서 피맥 먹고 들어가서 또 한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야, 혈사펫. 특수 능력은 혈사포기 때문에 이렇게 혈사로 흡수해 주시고 이제 다음 라운드 가서 천사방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라운드가 너무 적긴 한데 이 정도면 대만족이지. 야, 아니면은 유도펫이라도 먹어서 유도라도 나와주면 좋은데 그냥 여기서 한 번에 뜨자. 불심. 불심이든 펫이든 가테드든 경우의 수가 무려 3가지나 있어요. 물론 그 수많은 천사템 중에 하나겠지만 잠깐만, 데미지 2배 먹는 게 맞지 않을까? 그지? 눈앞에 데미지 2배가 있는데 이걸 낭만 하나 때문에 놓친다? 그 사람은 바보예요. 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야, 돌렸으면 안 떴을 거야.
가자. 만약에 가테드를, 그러니까 불심, 아니 비관을 안 먹었으면은 여기서 이제 10번을 더 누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봐봐. 내가 현명한 거라니까? 맞아, 아니야? 안 떴잖아. 결국에 안 떴잖아. 그냥 낭만을 쫓아갔으면은 바보가 되는 거예요, 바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속? 나는 바보가 될 뻔한 거야. 하나, 둘. 보십시오, 여러분. 결국에 이렇게 뜰 사람은 뜨잖아요. 하, 불심 먹어주시고. 와, 미쳤다, 미쳤다. 인생이 내 뜻대로 흘러가지만은 않더라고. 데미지가 대폭 증가되고 천천히 내 원래 데미지까지 내려오는데, 완전히 내 원래 데미지까지 내려오기 전에 몬스터를 잡으면은 데미지가 회복이 돼요. 오히려 방 클리어가 빠르면은 데미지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야, 그래도 어떻게 오늘 방당 다이스 5번으로 겨우 얻었다. 힘들었다. 야, 아까 전에 그 석탄만 나왔으면은 진짜 완벽할 뻔했는데, 그죠? 보스는 가장 멀고 혼자 떨어져 있는 왼쪽 상단으로 가겠습니다. 왼쪽 상단이 가장 멀진 않은데 오른쪽 애들은 붙어 있어가지고 이쪽이 이제 델리. 야, 유도가 있어가지고 좋다, 좋아. 와, 얼마만에 이렇게 편하게 잡아보는지 모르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벌컨 BFF 방당 다이스 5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